그리고 이제 부모님 얘기도 이제 계속 하셨는데, 가령 어떤 그런 상황에 이제 더해서 왔어요. 판사님이 물어보죠. 부모님은 그냥 저 혼자 왔어요 라든지, 아니면 아 부모님 바빠서요 일하러 갔어요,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변호사님 아니 판사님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?
아, 어, 근데 경찰에서 전화가 오고 지금 법원에서 통지서가 왔는데 지금 아이보다 바쁜 게 어디 있습니까? 지금 관심 가져야죠. 이 순간만큼은 법원에 오셔야죠. 아무래도 부모님하고 같이 와서 긴장하고서 대기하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온 친구들의 법을 대하는 태도, 사회를 대하는 태도나 현재 상황에 대한 인식이 달라 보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옆에서 조금 많이 좀 걱정도 되고 답답도 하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어요.
그쵸. 이제 그런 생각이 사실 기본적으로 저도 맞다고 보기 때문에 저희도 사건 할 때 항상 그날은 부모님 두 분 다 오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 부모님 두 분께서 오셨다는 게 가정에서 우리 아이 비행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.
그쵸.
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게 부모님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딱 말하지 않아도 그 행동 자체로 그런 생각들을 판사님도 당연히 할, 하실 것이고, 또 다른 설명이 없다면 그냥 관심 없구나 하고 그냥 땡길 거란 말이에요. 그렇잖아요.
그쵸.
예, 재판은 뭐 몇 분 만에 끝나잖아요, 보통. 그래서 그 순간에 일어나는 행동들, 태도, 행동, 뭐 외관 얘기했지만 부모님이 참여하시는 것도 중요하다. 근데 참여하시는 방법들이 법정에 참여하는 그건 뭐 기본이고, 뭐 양육계획서라든지 탄원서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제대로 돼야 된다라고 계속 사실은 저희가 강조해 설명드리는 거죠.